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멘토온 박성건입니다. 너무나도 멋진 이곳은 부산의 부일전자디자인고등학교입니다. 네. 굉장히 높은 곳에 이렇게 멋지게 학교가 자리 잡고 있는데요. 저희 오늘 1학년 전체 학생들과 함께 초연결 미래직업 창직하는 진로 캠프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소중한 기회 주신 우리 진로부장 선생님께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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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2학기가 시작돼서 수업이 잘 진행되고 있는데요. 선생님들께 이렇게 또 문자로 말씀 올렸던 것처럼 교사 행복 캠페인 교행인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교육 현장에 계신 우리 선생님들께서 행복하고 우리 아이들을 가르치시는데 보람을 느끼실수록 우리 아이들도 행복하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저희 멘토온 빨간 운동화도 작은아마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캠페인을 준비하겠습니다. 예. 아이들이 너무나 이쁘게 잘 수업에 참여해주고 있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뭐 자기소개서, 생활기록부, 또 진학과 취업 여러 가지 고민들이 많이 있을 텐데 그 과정 속에서 오늘의 수업이 저희와 함께하는 이 귀한 시간이 아이들 진로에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또 기억에 남고 앞으로 내가 직접 만드는 미래 직업, 또 그죠, 내가 나의 삶을 주도적으로 주체적으로 설계하고 하루하루를 늘 깨어있는 그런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게 독립심을 키워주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소중한 연예 늘 감사드립니다. 2학기에도 멘토온 빨간 운동화, 그리고 또 우리 함께하는 모든 강사님들, 선생님들께 인사드리게 될 날을 고대하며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